안녕하세요. 개포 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 오늘은 금년 10월 말에 준공한 개포자이르네 전용 114제곱미터 47평형인데요. 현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656-3번지 개포자이르네 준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개포자이 르네는 구 개포시영 아파트 단지 내 중심 상가를 재건축한 주상복합 아파트인데요. 근린생활시설 68개실과 아파트 28세대로 거듭났습니다. 시공은 GS건설 자회사인 자이 S&D가 맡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전용 114제곱미터 47평인데요. 자이 아파트 여기 최상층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현관이 양쪽으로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공간인데요. 신발장 안을 한번 볼까요? 네, 칸칸이 용도별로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잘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신발장의 마감은 패턴 글라스 도어인데요. 깔끔한 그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신발 여기 코너장 상판하고요. 여기 그 신발 여기 디딤돌 여기는 천연 화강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타일 바닥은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관 입구에 코너 수납장도 있네요. 다양한 장식품을 수납할 수가 있겠고, 칸칸이 칸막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볼게요. 거실에서 대모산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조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계절 변화를 소파에 앉아서 수채화처럼 감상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창문은 태양광 차단 필름을 지금 사용했어요. 자연광에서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이게 숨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이제 방범 방충망인데요. 여기서 어린아이들이나 추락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안전장치가 있어서요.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면의 아트 월은 포세린 박판 타일을 사용했습니다. 밝은색 톤으로 넓은 효과를 주었고요. 반대편 디자인 월인데요. 친환경 시트 판넬을 사용해서 새집 증후군을 없앴습니다. 이 보시는 주방 그리고 복도에도 같이 디자인 시트를 사용해서 통일감을 주었고요. 편안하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했습니다. 자, 이제 주방인데요. 6인용 식탁이 들어갈 만큼 넉넉한 공간인데요. 대가족이 살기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주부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주방인데요. 디귿자형으로 주방을 설계해서 동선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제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을 사용해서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직 입주 전이어서요. 이런 보호막들을 치우지 않았는데 하이브리드 쿡탑입니다. 인덕션 2구와 하이라이트 1구로 되어 있어서 조리하시기에 편리하게 할 것 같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요, 여기가 거실과 마창이 나 있는데요. 통풍이 되어서 시원하고 냄새 걱정 없는 이런 주방을 유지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사각 싱크볼이 깔끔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입니다. 아직 입주 전이어서 포장을 뜯지 않았는데요. 김치 냉장고를 한번 볼까요? 자, 칸칸이 대가족이 사용하기에도 넉넉한 공간이죠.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넉넉합니다. 주방에 용품들을 구분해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음에 드네요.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에서도 대모산 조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면에 대모산이 펼쳐지고 있고요.
여기 창이 또 있습니다. 양쪽 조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밝고 통풍이 잘 되는 장점을 여기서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방이 다 설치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과 여기는 자동 공기 정화 시스템인 시스클라인입니다. 신선한 공기는 들어오고 오염된 공기는 밖으로 내보내고 실내에서 발생한 미세먼지는 보다 빠르게 정화해주는 차세대 공기청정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는요, 안방 주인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프라이버시 공간인데요. 여기가 화장대입니다. 거울이 전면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여기가 드레스룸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집의 자랑은 드레스룸이 넉넉하다는 겁니다. 자, 여기 안방 욕실을 보실까요? 안방 욕실인데 넉넉하게 그 공간을 잡았습니다. 여기가 메인 드레스룸입니다. 사계절 옷을 구분하여 수납할 수 있도록 시스템장을 설치를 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모자나 가방 등을 구분해서 수납할 수 있는 장을 마련했고요. 반대편에는 전면 전신 거울도 설치를 했습니다. 이 드레스룸의 특징은 창이 넓게 나 있다는 겁니다. 통풍이 잘 되고 곰팡이나 냄새 걱정을 덜어주는 이 넓은 창이 참 마음에 드네요. 양말이나 넥타이 등도 손수건 등 이렇게 구분해서 수납할 수 있도록 장도 마련했습니다. 침실 3이고 침실 4입니다. 각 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과 시스클라인이 설치되어 있고요. 방 3, 4에서 모두 대모산 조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침실 2인데요. 여기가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굉장히 그 장점이 많은 세대입니다. 보시는 것은 이제 가족 욕실이고요. 자, 여기서도 안방처럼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편리하겠죠? 여기가 이제 방 넉넉한 공간인데요. 이렇게 4칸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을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긴 옷들 구분해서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지금까지 개포자이르네 47평형 내부를 둘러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집안에서 대모산을 감상할 수가 있고 통풍에 역점을 둔 설계가 돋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방의 개수가 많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여서 식구가 많은 대가족에게 잘 맞을 것 같았는데요. 전세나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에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